써마지는 분사되는 횟수도 많고 샷을 쏘지 않을 때도 팁이 차갑게 유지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 써마지가 쿨링 효과가 좀 섬세하게 작동되는 편입니다. 그런데도 써마지 통증을 안녕하세요. 메이드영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탄력이 떨어진 것 같을 때 탄력 시술을 받아볼까 고민 많이 하시죠. 탄력 시술 하면 써마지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고주파 장비를 빼놓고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오리지널 단극성 고주파 장비인 써마지 뿐만이 아니라 뭐 올리지오, 덴서티, 볼뉴머, 튠페이스 등 다양한 장비들도 인기를 얻고 있죠. 저 역시 사, 오 년 이상 써마지를 꾸준히 직접 시술을 하면서 이제 탄력 관리를 하고 있고, 좀 비용이 좀 부담될 때는 이제 올리지오나 덴서티 같은 국산 장비로 관리를 하는 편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고주파 리프팅 어떤 분들이 받으면 좋으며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고주파 레이저는 수술처럼 드라마틱하게 전후 차이가 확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런 고주파 장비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우리 피부는 한순간에 갑자기 노화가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서서히 진행되면서 콜라겐도 점점 소실되고 각종 성장인자들도 소실되어 갑니다. 그러면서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처지게 되는데요. 이 피부에 부족한 탄력을 채워주는 시술이 바로 고주파 레이저입니다. 진피층에 고주파 열 에너지를 주입을 하게 되면 상승한 온도에 따라서 약간의 열변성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콜라겐 형성이 자극됩니다. 진피층에 고주파 열을 가해서 단기적으로는 콜라겐 생성을, 장기적으로는 진피층의 리모델링과 탄력 개선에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노화 절차를 밟던 피부에 콜라겐이 활성화되면서 이로 인해서 잔주름이 개선이 되고 느슨해진 모공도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피부가 재생이 되면서 다시 젊어지게 됩니다. 이런 단극성 고주파 장비 하면 가장 유명한 써마지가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써마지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리프팅 장비로 이십 년 동안 일 세대에서 사 세대를 거치면서 탄력 리프팅의 일 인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써마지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 국산 장비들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장비가 바로 뭐 올리지오와 덴서티죠. 써마지와 동일한 원리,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도 써마지의 절반 가격으로 가성비가 좋은 레이저로 유명합니다. 저도 주기적으로 국산 고주파 장비와 써마지를 번갈아 가면서 받고 있는데요. 두 시술이 각각 수요가 있는 것은 다른 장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작용을 비교를 해드리면서 차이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통증입니다.
어, 통증은 정말 지극히 주관적인 부분이지만 국산 단극성 장비, 즉 올리지오 덴서티의 통증이 써마지에 비해서 조금 덜합니다. 고주파 장비는 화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통증을 덜어주는 쿨링 시스템이 있습니다. 국산 장비들도 이런 쿨링 시스템을 잘 구현하고 있지만 국산 장비에 비해서 써마지는 분사되는 횟수도 많고 샷을 쏘지 않을 때도 팁이 차갑게 유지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 써마지가 올리지오나 덴서티보다 쿨링 효과가 좀 섬세하게 작동되는 편입니다. 그런데도 써마지 통증을 더 심하게 느끼는 이유는 써마지가 에너지가 들어가는 깊이가 더 깊은 편이라 통증을 좀 더 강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에 통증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뭐 연고 마취만 하고 시술이 가능하지만 통증이나 뜨거운 느낌을 잘 못 견디신다면 뭐 수면 마취도 가능합니다. 다만 가급적이면 안전을 위해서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하는 병원에서 받으시는 것을 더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는 붓기입니다. 사실 붓기 역시 통증과 더불어 개인차가 큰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 역시 국산 단극성 장비가 써마지보다 조금 덜한 편입니다. 써마지는 심할 경우에는 얼굴이 동글동글해질 정도로 많이 붓기도 하는데요. 대신 붓기가 사라지면 그만큼 얼굴이 탱탱해지면서 탄력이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국산 장비들의 경우 붓기가 없냐? 그건 아닙니다. 국산 장비들의 경우 붓기는 써마지에 비해서 덜한 편이나 개인에 따라서 붓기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이 부어도 일, 이 주 정도면 붓기가 사라지는 편입니다. 뭐 가끔 붓기가 없으면 시술을 잘못 받은 거다, 뭐 효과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붓기는 개인차가 있는 증상이고 각자 피부 상태에 맞게 알맞은 강도로 진행할 경우에는 붓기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니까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 부작용으로는 화상 등으로 인한 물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단극성 고주파 장비 시술을 수만 샷을 해보았지만 물집이 생기는 경우는 이제 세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드문 케이스입니다. 이런 물집이 생기더라도 드레싱이나 적절한 창상 관리를 진행을 한다면 대개 특별한 후유증 없이 호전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오히려 물집 껍질을 막 제거해버리시거나 기왕력을 알지 못하는 타병원에서 막 과한 처치를 받을 경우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시술 받은 병원에서 가급적 끝까지 적절한 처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적 회복 기간이 짧아서 별다른 주의사항이 없는 것이 특징이지만 피부에 열감이 오르는 뭐 사우나나 뭐 찜질과 같은 것들은 일주일간 자제해 주시고 시술 부위에 자외선 차단제는 꼼꼼히 발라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단극성 고주파 장비인 써마지 에프엘엑스, 올리지오 X 등은 모든 분들한테 적합한 시술입니다. 회복기간이 짧은 편이라 시술 후에 특별한 주의사항이 없을 정도로, 즉 피부가 얇은 분들, 두꺼운 분들, 얼굴이 마른 분들 모두 시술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효과적인 탄력 시술을 받으려면 어떤 점이 중요시되어야 될까요? 우선 고주파 장비라도 종류가 다양하고 또한 각자 기대하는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현재 피부 상태에 맞춰서 필요한 장비 혹은 다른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지 판단해 줄 수 있는 의료진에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해가 갈수록 얼굴이 커지고 넓어지는 것이 신경이 쓰이거나 이중턱이나 심부볼이 심하게 처진 분들이 고주파 장비보다는 울세라와 같은 하이프 장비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이거든요. 고주파 장비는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느슨해진 지방층까지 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연령, 피부 두께, 탄력도 등이 다르기 때문에 친구가 이거 받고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고 해도 내가 동일 장비로 시술을 받는다고 해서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부분의 개선을 원하는지, 나의 탄력도는 어떠한지, 피부 두께는 어떠한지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한 후에 예산 범위와 본인의 기대치, 그리고 상황에 맞추어 시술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비용이 조금 부담스럽다면 최저 비용으로 최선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동일한 샷수라도 얼굴 전체에 필요한 샷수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데 얼굴 전체에 시술하는 거랑 고민인 부위에 집중해서 시술할 경우 결과에 대한 만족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비용이 한정적이지만 최선의 효과를 기대를 할 경우에는 얼굴 전체를 시술하는 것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고민인 부위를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만족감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써마지, 올리지오, 덴서티 등등 이제 피부에 좋다고 소문난 고주파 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나에게 맞는 장비를 선택하시고 효과적인 시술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